선수가 펀치 한번 제대로 맞은 것 같아요. 야, 지금 킥 날렸는데. 전국에 계신 격투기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4경기 밴텀급 매치를 펼칠 양 선수를 소개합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르입니다.
파이터 블루, 프로전적 1전 1승, 신장 174cm, 체중 61.2kg, 베이스 MMA 웨스트짐 소속의 이휘재!
자, 보이시다시피 오늘도 제우스FC 꿀잼 경기 하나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소개되고 있는 선수입니다. 웨스트짐 소속의 이휘재 선수. 1승 0패입니다.
겁없는 시민이라고 불립니다.
과거에 저희 차도르 채널에서도
이에 맞서
2연승을
소개한 적이
파이터 레드,
준비합니다.
있는 그런 선수예요.
이휘재입니다.
프로전적 1전 1패, 신장 176cm, 체중 61.2kg, 주짓수 파이터 노아 MMA 소속의 박균태!
반갑네요, 또 보니. 자, 두 번째 선수입니다. 오늘 첫 승에 도전하는 주짓수 파이터입니다. 자, 박균태 선수입니다.
케이지를 사막으로 만들어버리고자 합니다.
일단 제가 갖고 있는 정보지에는 본 주짓수 소속이라고 되어 있는데 방금 링 아나운서 분께서는 노바 MMA라고 하셔가지고 혹시 확실한 정보 아시는 분 계시면은 댓글로 정정해 주시면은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첫 승리에 다시 도전합니다. 박균태입니다. 어디에서 나올지 모르는 공격으로 상대 흐름을 깨면서 이 상대 흐름을 가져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박균태 선수라고 하던데요.
자, 그리고 저희 차도르 채널에서는 제우스 FC의 경기를 이렇게 순서대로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휘재를 상대로 자신의 첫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지.
지금 세 번째 대회 경기들을 풀고 있습니다. 근데 성격이 급하신 분들 혹은 차도르의 해설보다는 스포티비의 해설이 듣고 싶으신 분들은 제우스FC 공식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은 전 경기 이미 올라와 있습니다.
양 선수의 신장은 거의 비슷합니다. 176cm 박균태, 그리고 174cm의 바로 이 선수 이휘재 선수의 맞대결입니다.
네, 그래서 제우스FC 공식 유튜브 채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어떤 스타일의 경기를 펼칠지 네 번째 경기 1라운드 출발합니다.
네, 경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콘텐츠 많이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1라운드 주짓수 파이터 대 종합격투기 파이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공격을 시도해보겠습니다.
자, 파란색 글러브 이휘재 선수, 빨간색 글러브 박균태 선수.
원투 먼저 봅니다. 박균태 라이트 바깥쪽 레그 킥, 이번엔 이휘재가 준비했습니다.
레그 킥.
Body kick.
오, 지금 킥 캐치하고 주먹 주고받는데 오히려 이휘재 선수가 펀치 한번 제대로 맞은 것 같아요. 야, 지금 킥 날렸는데 오히려 카운터 맞습니다. 오, 이휘재 선수 flying knee까지 pounding. 경기 그대로. 야, 그렇게 경기 가져갑니다.
이휘재 선수의 승리입니다.
지금 얼굴이 굉장히 부었습니다. 어쨌든 오늘 굉장히 짧은 경기가 나왔죠. 짧고 굵은 경기가 나왔습니다. 자, 두 선수 굉장히 치열합니다. 시작부터 킥 주고받으면서 이 장면이죠. 킥 주고받으면서 스타트를 끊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서 이휘재 선수의 타격 센스를 볼 수 있는데요. 자, 이거 보십시오. 오른손 펀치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죠. 대명사라고 해야 되나요? 쭉 뻗는, 오른손 쭉 뻗는 이 손 있잖아요. 이렇게 쭉 뻗을 때 뭐 당연한 거지만 가드는 손으로 해줘야 되는 만큼 펀치를 날리기 위해 주먹을 뻗어버리면은 당연히 가드가 비어버립니다. 이휘재 선수 상대방이 오른손 던지기를 기다렸다가 카운터 노린 겁니다. 공간 생기자마자 이 부분을 노리는 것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보셨죠? 왼손 쭉 뻗어봅니다. 아쉽게 제대로 맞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시도는 좋았어요. 자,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교전입니다. 여기는 약간 영화 인정사정 볼 것 없다가 생각이 나는데요. 뭐 테크닉 분석이라기보다는 둘이 똑같은 움직임을 보입니다. 그래서 재밌어요. 이렇게 고개를 숙이면서, 다시 말해서 ducking을 하면서 들어가는 주먹의 경우 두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박균태 선수의 오른손은 여기에 있을 상대방의 머리를 노리고 날린 거고, 이휘재 선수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있을 상대방의 머리를 날린 건데 두 선수 모두 머리를 움직이면서 주먹을 날리기 때문에 맞지 않습니다. 빗나가죠. 이렇게 주먹이 엇갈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재밌는 게 오른손이 빗나가자마자 양 선수 모두 <laughs> 왼손을 아래에서 위로 어퍼컷, 네, 노립니다. 몸 포지션 때문에 조금 다르긴 한데 양 선수가 노린 게 똑같았습니다. 오른손, 왼손. 자, 여기서 서로의 오른손이 빗나간 다음에 후속타, 왼손 후속타를 노리는데 여기서 한 가지 다른 점은 어퍼컷을 끝까지 노립니다. 하지만 박균태 선수는 왼손을 올리다가 이휘재 선수 몸에 걸려요. 이휘재 선수 오른팔 쪽에 걸리고 맙니다. 펀치가. 왼손이 걸리자 오른손도 노리지만 일단 오른손도 맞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죠. 양 선수의 주먹이 엉키면서 모든 주먹이 다 빗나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휘재 선수가 오른발 킥을 날리죠. 굉장히 묵직한 레그 킥이었는데 박균태 선수도 움직임이 굉장히 좋아요. 백 스텝을 그 순간에 밟으면서 피해를 최소화했죠. 근데 이 장면이 좀 쩝니다. 자, 다시 보시면은 첫 번째 로우 킥은 오른발로 정석대로 그냥 날립니다. 근데 오른발 날리자마자 이휘재 선수가 뭘 하냐? 심리전으로 섞어줍니다. 자, 발차기를 한 번 더 날릴 것처럼 해요. 자, 이제 보시면은, 자, 다시 보시면은 첫 번째 로우 킥은 오른발로 정석대로 그냥 날립니다. 근데 오른발 날리자마자 이휘재 선수가 뭘 하냐? 심리전으로 섞어줍니다. 그리고 이때 이휘재 선수 오른발이 먼저 들립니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오른발 발차기가 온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박균태 선수 입장에서는 오른발 발차기가 들어오나? 하고 약간 낚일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휘재 선수 여기서 킥을 순간적으로 스위치 해줍니다. 말 그대로 스위치 킥. 일단 순간적으로 킥이 스위치 되는 거를 보고 박균태 선수 급하게 일단은 머리를 가드를 해줍니다. 가장 중요한 머리 가드를 해주지만 이 킥은 바디를 노린 거였습니다. 아, 진짜 심리전에 심리전에 심리전, 이런 게 꿀잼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바디 정확하게 맞습니다. 야, 근데 박균태 선수 동체 시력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왼손으로 킥 캐치해주고 오른손으로 카운터 날립니다. 이 두 선수는 워낙 거칠고 스피드가 빠르다 보니까 붙을 때마다, 거리가 좁혀질 때마다 굉장히 재밌는 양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전 이게 좀 굉장히 놀랍다고 생각하는 게 박균태 선수가 오른발 하이킥을 노립니다. 자, 셋업도 굉장히 좋았어요. 페인트 섞어주면서 이렇게 심리전 하다가 오른발 하이킥을 날리고 명중을 했어요. 근데 이휘재 선수 어떻게 합니까? 하이킥 그대로 받아주고 오른손 카운터 노리죠. 자, 하이킥을 날릴 때 생긴 왼쪽 안면의 빈 공간을 향해 정확한 오른손 카운터를 꽂아넣는 이휘재 선수였습니다.
자, 바로 녹다운 당하죠. 경기 끝내러 들어가는 이휘재 선수. 정확한 타이밍에 야, knee kick 꽂아놓고 후속타 pounding으로 경기 마무리합니다. 아, 워낙 경기가 짧고 굵다 보니까 경기 자체보다 분석이 더 길어지는 것 같네요. 네, 어쨌든 오늘도 여러분들께 굉장히 재밌는 경기를 소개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저는 매일 격투기 영상 올리는 격투기 유튜버 차도르였습니다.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